자, 안녕한가 전여옥의 안전?
빵빵입니다. 네, 7월 1일 월요일입니다.
네.
네.
자, 그럼 우리가 연결된 주제입니다만 두 번째 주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정은 회담 거절당한 문, 더 이상 끼어들지 말고 빠져. 아웃. 예, 정말.
네. 앞서서 뭐 말씀하셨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문재인 대통령 관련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어제 이제 모양새가 그랬죠. <laughs> 문재인 대통령 사진은 찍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사진 찍는 데 성공을 했어요.
네, 네.
그러나 회담장에 태극기는 없었습니다. 북한의 인공기라고 그러죠. 인공기와 성조기만 휘날렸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지요. 우리 도박을 할 때 하우스라고 그럽니다. 도박장 빌려주는 걸 하우스라고 그럽니다. 하우스 주인 있는데 하우스 빌려준 격이 돼버렸어요.
정말 딱 떨어지네요.
네.
네.
그래서 주인한테 뭐 떨어진 게 있어야 되는데 물론 떨어진 게 있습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은 뭘 떨어졌느냐? 자, 이 분위기로 내년 총선에 어떻게 북한 북풍, 이제 신북풍이죠. 신북풍 이용해 볼까 하는 마음으로 이제 강하게 다시 한번 확인을 했을 겁니다. 이제 일부 언론, 보수 언론마저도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이른바 본인이 패싱을 당하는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니다 하는 걸 보여줬다라고 하는 보수 언론 보도를 이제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해석을 이렇게 합니다만은 일부 뭐 중간층, 과거야 정말 한반도 운전자는 어디 갔어 라고 했던 분들 일부에서는 아니야, 뭐 문재인도 끼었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여지는 분명히 남겼습니다.
네, 네.
우리하고 해석이 분명히 틀립니다. 또 우리만의 의견이 맞는 건 아니에요, 사실. 또 그런 해석도 있을 수 있다는 걸 전제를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보기엔 아니지만요. 어찌됐든 그런 의미에서 문재인은 약간의 성공을 거뒀습니다. 그러나 핵심은 뭐냐? 아니, 세상에 남북미 회담을 해서 해야 되는데 본인이 빠졌다. 그래서 저는요, 솔직히 좀 다행이라는 생각을 들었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왜 다행이라 하면 저 안영호 왜 그래? 사실 3자 회담 들어가면요, 트럼프 앞에 놓고 김정은 문재인 나서가지고 트럼프 설득 나설 겁니다. 김정은과 문재인 두 사람이 트럼프를 설득할 거예요. 양쪽에서. 저는 그것보다는 차라리 두 사람이 만나는 게 낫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설득이 뭐냐? 북한이 완전한 비핵화하고 그럼 미국이 안전보장 해준다. 북한이 로드맵 내라 라는 게 미국의 주장인데 그게 아니라 제재 완화를 일단 해줍시다. 북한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북한이 하나 내놓으면 제재 하나 해주고 이런 식으로 갑시다 라는 북한 주장에 문재인이 동조하면서 같이 설득하는 걸 저는 굉장히 우려를 했어요. 그런데 어찌됐든 제 생각과 다르게 제 우려를 씻어주듯이 다행히 두 사람이 만난 건 천만다행입니다. 그러나 대한민국 국격은 깨졌지. 어찌됐든 간에.
어쨌든 응원권 하나가 빠졌습니다. 김정은이라면 무조건 꽃을 드는, 응? 김정은이가 맞아요, 맞아야 하는 그 응원권 하나가 이제 빠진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나온 보도들은 상당히 우려를 많이 이제 표시하고 있습니다. 어떤 점에서 이제 우려냐면은요. 자, 이 문재인 대통령은요, 제재 완화 해줘야 되고 영변에 대해서 이거만 이 셧다운만 하면은 그걸로 제재 완화 해도 된다. 이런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나 미국 언론에서는 택도 없는 소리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상당히 이거는 어쨌든 입구에 불과하다. 이런 점은 확실하게 했습니다. 근데 저는 트럼프도 이제는요, 미국 언론에서 그렇게 어저께만 이렇게 떠들어댔지 오늘 아침 보니까 또 싹 민주당 문제라든가 이 대선 경쟁으로 이게 다 바뀌었어요. 그렇다면은 트럼프 약발이 그렇게 크게 먹히지가 않은 겁니다. 그러면 트럼프는 앞으로 김정은을 백악관으로도 부르고 뭐 이러면서 뭔가 김정은한테 더 얻어내올 수 있는 자기의 사진 찍는 대상으로서, 즉 이 보조 장치로서의 역할을 요구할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ICBM만 네가 안 쏘고 이거 폐기하게 되면은 그래 제재 완화쯤은 해주겠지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 이 순서는 어떻게 갈 수 있느냐, 미국이 손을 뗄 수가 있는 거죠. 그냥 트럼프하고 김정은하고 이 얘기를 해가지고요. 그럴 가능성이 저는 다분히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이 문재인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안보에 명운을 걸고 정말 눈을 둥그렇게 뜨고서 그거는 막아야 되겠다 이러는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박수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한반도의 앞으로의 영향력에서 대한민국의 그 국기가 없었던 것처럼 둘 사이에서 끝나버리는 거. 물론 저는 응원권 하나가 없어진 것도 있지만 우리가 어디 끼어 들어가서 우리의 이야기를 할 거는 아무것도 없어진 게 아닌가. 둘이서 그냥 짝짝꿍 하면서 끝나면은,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 이 전문가들의 얘기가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이 이른바 이제 정당에서 비핵화를 얘기하는데 어느 한순간이 되면 대한민국도 핵을 갖자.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 있는 하나의 경로에 접어들었다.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그것도 저는 굉장히 현실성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예, 그런데 이제 저는 이제 우리의 이야기 진짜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문재인 대통령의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5천만 국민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네.
그들 세력들의 이야기일 뿐이고 문재인이라는 불통 정치인, 불통 대통령의 이야기일 뿐이라는 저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어제 이제 아마 문재인 대통령이 끼어들려고 했겠지요. 그런데 북한 측에서 반대를 했다고 합니다. 북한 측에서 <laughs> 아니 빼고. 그런데 이제 세 가지 측면이 있어요. 1. 문재인 대통령 고민을 많이 했을 거예요.
네.
자기가 나서면은 트럼프 대통령 폼이 안 살잖아요. 나설까 말까. 그냥 나서고 싶었을 겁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 눈치를 봤을 거고, 트럼프는 문재인 끼어들면 <laughs> 야, 왜 끼어들어? 그런데 공식적으로 북한 측에서 끼지 말아라. 북미 대화는 문재인 끼어들 게 아니다. 며칠 전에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남조선 당국자가 괜히 끼어들지 말아라. 괜히 중재한다고 헛소리 하지 말아라. 니들 일이나 잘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북한 측에서 노골적으로 제낀 겁니다. 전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을 처음 만났을 때 김정은 표정을 하면 유심히 봤어요. 굉장히 굳어 있더라고요.
네.
악수할 때 마지막은 이제 뭐 사진 찍으니까 껴안고 했겠죠.
네.
근데 처음에 딱 악수할 때 보니까 굳어 있어요. 그러니까 김정은 볼 때 문재인, 아이고, 영양가 없어.
네.
제발 빠져. 자꾸 숟가락 얹으려고 하는데 너 영양가 없는 거 이제 다 알아. 라는 표정을 역력히 읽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알고 있지요. 아마 우리가 북한 언론이 나온 것보다 문재인 대통령이 더 실감을 하고 있을 겁니다. 왜? 우리 자꾸 북한 측에 만나자 만나자 당국자들이 실무진들이 만나자 하더라도 북한 측에서 반응이 없는 거예요. 답답하지요. 북한 측 마음은 우리보다 더 잘 알고 답답한 게 문재인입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 어제 답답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어제 방 내주고 회담하고 나오는 거 옆에서 <laughs> 박수 칠 때 본인이 심정 어쨌겠습니까?
네.
<laughs> 참나.
네, 우리 밴쿠버에 계시는 밴쿠버님, 캐나다 달러로 후원을 큰 돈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러면서 김정숙이 G20에서 사드 반대를 상징하는 파란나비 브로치 하고 간 거 보셨나요? 아, 저는 그 트럼프 만날 때만 파란나비 브로치 하는 줄 알았는데 반미 좌파단체에서 제작한 것으로 빨간 원피스, 검은 자켓 거기다가도 달았군요. 트럼프 뭐 먹으라는 조롱이자 중국을 지지한다는 뜻을 주고받은 것으로 보이며 매우 무례한 행위다. 맞습니다. 또 문재인과 저팔계 얼굴이 2012년 사진과 비교해보니 얼굴 형태부터 손을 많이 댔습니다. 저도 그건 동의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또 저기 휴가를, 이 사람은 뭐 패싱 당하는가 하고 휴가 받는 게 직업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가 그렇게 피곤하다고, 우리는 우리 국민들도 지금 속 터져 죽겠는데도 일하러 나왔는데, 아니 월요일부터 그것도 7월 1일부터 무슨 저기 휴가를 받습니까? 정말 기가 막힙니다. 자, 그리고 플래티 크래프트님, 우리의 그냥 열렬 애청자 시청자 분이신데, 아, 베이징에서 애들 방학을 맞아서 한국에 오셨구나. 아우, 저희 한번 놀러 오세요. 이쪽에. 중국에선 슈퍼챗이 안 돼서 오늘에 비로소 보냅니다. 전여옥 안형환님 멀리서 응원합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아유, 네.
네.
댓글창을 보니까 하와이 회담 때처럼 개돼지들 마냥 내일 당장 통일되는 것처럼 난리가 아닙니다. 해외 사니 나라가 너무 걱정됩니다. 저런 시에 제발 속지 않는 현명한 국민들로 거듭나길. 저도 어저께 다음에 댓글창을 보고 너무 놀랐습니다. 막 그 회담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보면은 막 그 메타 막 올라가는 처럼 그냥 팍 하고요. 그냥 뭐 이 좋아요 수가 올라가는데, 와, 저는 매크로의 현장을 그대로 봤습니다. 여기저기 이거는 왕 매크로들이 벌써 정말 굉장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놀랬습니다. 아우, 기가 막혀요.
지금 마테오님이 무슨 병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달통하셨는데 제가 보더라도 얼굴 보면 건강이 안 좋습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 지금 상태가 안 좋습니다. 그런데요, 자꾸 휴가 간다고 하니까 지금 대한민국 공무원들 일 안 합니다. 솔직히 일 안 합니다. 얼마 전에 세종시에 있는 공무원을 제가 만나서 식사를 했는데 그 공무원 말 이야기 자기도 부끄럽답니다. 이렇게 공무원 사회가 이완이다 일 안 하는 거 처음이랍니다. 물론 세종시 갔기 때문에 더 일 안 한답니다. 더 일 안 하고요. 요즘 세종시 공무원들이요, 금요일 날 월차를 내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답니다.
네. 네.
그럼 연차 월차를 그냥 금요일로 쓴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목요일 저녁이면 서로 다 올라와 버린답니다. 그런 상황인데 우리 또 대통령 휴가 내고 참 휴가 잘 가세요. 정말 우리 자영업자를 생각하면 열 받습니다. 저희들 휴가 못 갑니다.
네.
일반인들이요. 네.
그럼요. 자, 정말 어저께 황도균님께서도 댓글창에서 좋아요가 막 올라가는 거, 와, 무섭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그거는요, 제가 볼 땐 정상적인 좋아요가 아닙니다. 이거는 이제 작전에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확 올라갔는데 그 올라가는 걸 보고 제가 너무너무 놀랐습니다. 근데요, 자, 트럼프 대선 도움이다. 이 역할을 이제 문재인이 했는데 어제 제가 의사 선생님들 몇 분을 만났는데 트럼프와 그 다음에 김정은과 문재인 대통령의 건강에 대해서 각각 이 전문가들입니다. 상당히 유명한 의사들인데 이야기를 하는데 그 중에서 건강이 제일 걱정되는 사람이 누구냐? 제가 물어봤더니 문재인 대통령의 건강이 제일 걱정이 된다. 이 우리가 보통 때도 mentally, physically 정상은 아니다. 이제 이런 생각은 했는데 상당히 이 눈이라든가 안색이라든가 그다음에 손 모양이라든가 걸음걸이를 보면은 굉장히 이 무슨 병을 앓고 있는 사람 같다. 이것이 이제 그 의사 선생님들의 이 전반적인 의견이었습니다. 정말 걱정돼요. 왜냐하면 이 와중에 또 어떻게 되면 또 이 혼란이 어마어마하지 않겠습니까? 자, 시청자 여러분이 지금 1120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네, 김태용님, 아정님한테 인사했는데 서로서로 아시는 분들끼리 인사하시는 것도 좋죠. 자, 레시드라님, 트럼프는 실질적인 비핵화가 안 되더라도 자기 집권 기간 동안은 김정은이 조용해지면 만족할 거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큰일 난 거죠. 네.
그러니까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가 뭐 몇 년 전부터 이야기가 나온 겁니다만 북한이 핵을 갖도록 하고 단 장거리 탄도미사일만 억제를 해버리는 것.
네. 네. 네.
아, 인정한다는 건 미국으로 쏠 수 있는 장거리 탄도미사일만 미국이 자, 전 세계 언론 앞에서 없애는 쇼하는 겁니다.
네.
장거리 탄도미사일 없앱니다. 핵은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북한의 단거리, 사정거리 500km 미만의 단거리 미사일에다가 그냥 장착해서 때리면 한반도도 항상 우리는 북한 핵 공포, 핵 인질에 갇혀 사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미국은 그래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중국한테 야 니들 해결해라. 아, 니들 해결해 했을 때 극단적으로 자 주한미군 빼내고 한국 아유 니들 마음대로 그때 니들 대륙이라며 뭐 특히 중국 좋아한다며 가서 붙어 살아 했을 때 이게 가장 우려스러운 시나리오인데 이게 안 되라는 법도 없는 겁니다. 그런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 임기 중에는 계속 강조하지 않습니까? 북한 핵실험 안 했다. 미사일 실험 안 했다. 여기서 미사일은 미국을 향한 장거리 미사일 이야기한 겁니다. 안 했다. 그러므로 내가 큰 업적 세운 거 아니야? 라고 끝나버렸을 때 북한은 그런 식으로 뭉개듯이 하면서 핵무장 국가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인도 파키스탄처럼 전 세계적으로 핵을 인정받는 거예요. 이스라엘처럼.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게 가장 무서운 시나리오인데 트럼프 대통령이 내년 재선 되고 나면 그렇게 갈 가능성도 있어서 우리가 걱정을 하는 것이죠.
네, 흥980 제이님, 얼굴이 푸석푸석한 게 굉장히 안 좋다. 이러고 다니엘 손님도 같은 의견 주셨습니다. 그리고 MKL님께서요, 이거 화장빨인 것 같다. 어제 보면은 문재인 대통령 이 얼굴을 보면 여러분 아셨겠지만 이 붉은 이 섀도우 화장을 굉장히 강렬하게 해가지고 그게 햇빛을 통하니까 보이더라고요. 왜냐면 저는 이제 방송에서 분장하고 이런 사람이니까 금방 표시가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안색이 매우 안 좋은 겁니다. 그러면서 화장빨이다 이러는데 화장빨이라고 또 문재인 대통령 엄청 지지하는 이 좌파 여성 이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그 화장빨하고 같은 화장빨인지. 그 다음에 하나느림께서 이 병색이 완연한 것 같다 이런 말씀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눈이 아주 이렇게 푸르둥둥하다 이러는데 제가 이렇게 볼 때는 이 문재인 대통령이 과연 어저께 이제 의사 선생님도 그러셨는데 레이건하고 이제 비슷한 것 같다. 그래서 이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정치를 하는 거냐 아니면 김정숙이 낸시처럼 하는 거냐 이제 이런 말씀까지 했는데 바로 세 번째에서 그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